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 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시님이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들 위에 세우셨도다. 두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한 사람의 기도로 하나님은 보좌화의 축복을 누리는 후대를 준비하시고 그 후대를 통해서 시대를 살리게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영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께 가지고 올라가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이름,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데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게 되죠. 그 과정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의 기도는 보좌와 통하게 되어지고 그 기도는 보좌에서 역사하사 기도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어마어마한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이 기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가장 능력 있는 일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땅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한계가 많이 우리의 한계를 느끼고 또 한계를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시대 가운데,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한 고민과 걱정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죠. 우리의 고민이 사실 의식주에 대한 고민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눈만 뜨면 돈 걱정, 눈만 뜨면 건강 걱정, 눈만 뜨면 자녀 걱정. 우리가 아무리 복음 안에 있다라고 하지만 순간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분명히 모든 것을, 이 땅의 모든 것이 복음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그리스도 안에 충만케 하셨다라고 되어 있고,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 안에 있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보장되어져 있다는 말이고, 모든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복음 안에 있는 자를 완벽하고 완전하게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시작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셨습니다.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죠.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우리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 하나 잘 살고 나 하나 살아남고 또 나 하나 잘 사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대표적인 축복을 주사, 근원적인 축복을 넘어 대표적인 축복을 주사 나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들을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도록 하나님이 하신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 한 사람을 통해 이 시대만이 아니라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후대에 이르기까지 내 씨로 말미암아 시대적인 축복을 주시고요.
그리고 아무도 이 복을 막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불가항력적인 축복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축복은 후대에 길이 길이 기념되어질 기념비적인 축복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 이 복음 안에서의 하나님이 완전한 축복을 주셨는데 이 축복을 우리가 가지고 누리는 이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다면 복음 안에 이 축복이 있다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필요한데 복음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필연성이죠. 왜 복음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모든 에덴의 축복을 누리고 영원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데, 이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욕심에서 그 하나님이 먹지 말란 그 열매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어겨버렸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결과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졌고, 그것이 죄죠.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과 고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인생, 이제 주인 없는 인생, 그 인생의 주인이 누가 되어버렸냐? 사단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인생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늘 돈을 많이 가져도 고민이고 근심이고, 성공해도 걱정 근심이 끊이지 않고, 이게 인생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절대 자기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의 상태죠. 그래서 절대 불가능의 상태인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뱀의 머리를 박살낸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을 막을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 그리스도, 이 언약을 우리가 하나님이 주셨고 이 언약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이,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기 때문에 당연하죠. 뭐가 당연합니까? 저주와 재앙이 당연한 거예요. 저주와 재앙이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모든 인생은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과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고, 사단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 이 사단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그 인생은 늘 파괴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파괴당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필연성, 그럼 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자는 절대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끝까지 인도하셔서 어디에요? 천국에 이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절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절대 지키시는 것이죠. 복음의 절대성, 당연성. 당연히 복음 떠난 자는 저주와 재앙과 고통 가운데 진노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꼭 필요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신 것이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영접한 복음 안에 들어간 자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절대성. 이 복음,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는 방법, 복음 안에 있는 축복을 주시는 이 방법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복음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복음 없는 당연한 인생. 그래서 복음을 주시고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절대적인 축복을 주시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삶 속에서 이걸 찾아야 돼요. 당연, 필연, 절대. 내 인생에 어떤 문제와 어려움과 고통이 있습니까? 내게 어떤 문제가 찾아왔습니까? 당연한 게 있다니까요. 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당연한 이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연한 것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이유를 찾게 되어지죠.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내게 필요로 주시는 것이 보여지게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언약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갈 때에 절대의 응답이 우리에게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가 끝났다는 말이에요. 내일 우리 수요 예배 때 우리가 함께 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우리의 인생이 정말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답이 나와야 됩니다. 그 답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 내가 지나온 인생의 과거, 그 이전의 과거가 있다니까요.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지금의 나, 나의 인생에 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문제와 사건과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내가 태어나기 이전의 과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창세기 3장 사건이에요. 창세기 6장 사건입니다. 창세기 11장 사건이에요. 그러면서 인류에 일어났던 이 모든 역사들이 영적 DNA로 내게 그대로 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복음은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겨우 한다는 것이 사람들이 상처, 그 상처, 내가 살면서 받았던 그 상처, 그거 치유하려고 상담하고 뭐 심리치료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내가 살면서 받은 상처로 거기서 시작되어진 게 아니라 그 이전에 근원적인 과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죠. 이 과거 결국 뭡니까? 원죄 아닙니까? 원죄로 인해 시작되어진 이 나의 과거, 이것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지불하셨죠. 그 과거 문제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 과거 문제 때문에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누구 자녀로 태어납니까? 마귀 자녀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게 늘 우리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지금 에베소서 2장 2절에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는 그 영을 따라 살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사단 권세를 해결하신 겁니다. 나의 현재, 내가 예수 믿지 않았다면 지금 마귀 자녀로 살아가야 될 텐데 이 마귀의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미래, 결국 어디 갑니까? 나의 오래된 과거, 내가 태어나기 이전의 그 과거, 창세기 3장으로부터 시작되어진 이 과거의 문제 때문에 나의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땅에서 지옥의 권세 가운데 고통당하며 살아가다가 결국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우리를 에베소서 2장 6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현재, 우리의 미래. 과거가 내가 살면서 겪은 지나온 과거가 아니라니까요. 그 이전에 모든 것이 시작되어진 그 사건, 창세기 3장의 원죄 사건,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내가 지나오면서 살아왔던 그 과거가 내게 문제가 되어진다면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요? 내 인생이기 때문에. 근데 내 인생이 거기서 시작되어진 게 아니다라는 거죠. 어디에서요? 창세기 3장 원죄로부터 시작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러면서 우리의 과거, 현재, 그리고 장차 이 땅에 재림주로 오셔서 우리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완전히 해결하신 것이죠.
이 복음을 아는 자, 이 복음 안에 있는 자는 모든 복을 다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이 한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한나는 처음에는 이것을 몰랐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무엇부터 시작했습니까? 내 현실의 문제 속에서 시작되어진 거예요. 내 현실의 문제, 내가 지금 아들 없는 것 때문에 그 브닌나로부터 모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삶이 너무 괴롭고 힘든 거죠. 거기서 시작되어진 겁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이 그래요. 우리 현실의 문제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거기서 시작해서 우리가 근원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 모든 문제가 왜 왔고 거기에 대한 해답은 어디에 있고, 이것을 깨닫는 게 정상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게 되어진 다양한 이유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틀린 게 아니라니까요. 그것 때문에 왔지만 우리는 오늘 한나처럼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 언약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신앙생활 하는 내내 비교하면서 저 사람은 저런 응답을 받고 있는데 나는 뭔가 비교하게 되어지고, 아니면 누구 때문에 피해망상에 빠지게 되어지고, 피해의식 속에 피해망상에 빠지게 되어지고 불신앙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그 복음 안에 있다라는 것은 곧 우리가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고, 그 말씀이 들려지게 될 때에 근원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한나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아들 없는 그 상처 때문에 시작했지만 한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본 겁니다. 거기에서 왜 내가 아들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시대를 보게 되어졌고, 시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나실인이 필요하구나. 하나님께 드려질 이 나실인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한나의 기도가 바뀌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 기도 속에서 주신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죠. 사무엘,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아들, 이 아들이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사무엘이 기도할 때에 사무엘이 먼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졌고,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그 시대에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보좌와 통하는 응답을 누렸고, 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하는 이 기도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 말은 사무엘의 모든 말은 보좌와 통하는 거예요. 이 땅에 있지만 사무엘은요, 보좌와 통하는 보좌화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진 겁니다.
누구로부터 시작되어진 겁니까? 한나의 기도로부터. 그래서 이번 여름에 우리가 진짜 우리 후대들을 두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어떤 인물이 태어나느냐? 사무엘과 같이 보좌와 통하는 보좌화되어진 그러한 우리 후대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한나가 기도한 이 기도의 내용을 보세요. 한나의 그동안의 모든 서러움과 또 그 원망들, 불평들, 그 모든 것들이 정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러한 계획과 응답들을 보고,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리고 한나가 고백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죠. 이것은 한나가 그토록 당한 서러움과 괴로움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보고 고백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고백을 누가 들었겠습니까? 이 고백이 누구에게 전달되어졌겠습니까? 한나에게, 아니 사무엘에게. 그러니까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시대에 사무엘의 말이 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 전달되어지고, 그래서 미스바 운동을 통해서 사사 시대의 400년의 그 역사를 완전히 끝내게 되어진 것이죠. 정말 지금 이 시대가 사사 시대와 똑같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끝낼 보좌화되어진 그 보좌화의 축복을 누리는 후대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 Remnant 대회를 통해서, 또 우리 하나 Remnant 대회를 통해서, 또 우리 교회 자체 여름 우리 Remnant 행사를 통해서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정확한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정말 우리 후대들에게 이 후대들이 사무엘과 같이 보좌와의 축복 가운데 한 시대 살리는 그러한 응답 누리는 후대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하며 응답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두가 흑암 저주에 빠진 이 시대에 분명한 해답인 복음만 붙잡게 하옵소서. 교회와 후대와 지역 세계를 살리는 한 명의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틀을 바꾸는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 붙잡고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우리가 바로 작은 자임을, 우리가 바로 어린 아이임을 깨닫고 나를 도와줄 자가 필요하고 나를 보호하고 책임져 줄 자가 필요하기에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는 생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정말 믿음이 적은 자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실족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들 앞에 진짜 그들을 살리기 위한 복음 앞에서 바른 그러한 복음화 되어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교회와 또 우리 교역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어린 양, 그 어린 양을 찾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배가 안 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 선교 현장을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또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들과 또 우리 특별히 이세별 집사님, 또 우리 다음 주, 이번 주가 마지막 주간인데요. 정말 그 출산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한 짱 믿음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있을 새가족 집회를 위해서 이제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